이거 들으면 좀 화가 나실 거예요. 실업급여만으로 받은 게 총 1억 400만 원을 받았다는 거예요.
꼼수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게 가능한 시스템이다라는 거죠.
네.
우리에게 꼭 필요한 국회 이야기를 상쾌하고 통쾌하게 풀어드립니다. 국회 상쾌 통쾌. 안녕하세요, 이독실입니다. 혹시 두 분은 실업급여를 받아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없죠.
없죠.
네.
네, 이제 저는 50대 직장인이니까 얼마 안 있으면 받지 않을까.
네.
이 주제를 받고 상당히 좀 씁쓸해했습니다.
아, 우리가 이런 이야기를 함으로써 괜히 축소되면 안 되는데 하는 걱정하셨을 것 같은데, 실업급여라고 하는 것은 사실 일할 의지가 있지만 실직한 분들이 재취업을 준비하는 동안 최소한의 생계는 유지할 수 있게 해줘야 된다라고 해서 국가에서 지원한 제도인 거잖아요. 최근에 이런 제도를 악용하는 사례가 좀 늘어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두 분을 모시고 우리가 실업급여 부정수급에 대해서 어떤 현황이 어떤지 그리고 어떻게 우리가 바꿀 수 있는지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은 정말 딱 맞춤으로 제가 모셨죠. 두 분의 민수님들을 모셨는데요. 먼저 소개해드릴 분은 프랑스어보다 인생썰이 더 유명해진 본인의 캐릭터의 팝스토어를 준비하고 계신 파리민수 정일영 교수님 나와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벌써 몇 번째 나왔는데요. 오늘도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없는 머리 염색 다 하고 다듬고 면도 하고 그리고 오늘 나왔습니다. Alright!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민수 중에 민수, 민수 위에 민수, 민수 중에 최고다 해서 최고민수. 우리 특유의 말씀실로 경제사와 재테크를 풀어주시고 계시는 우리 최고민수 박민수 작가님 오늘 함께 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지금까지 이런 주식 전문가는 없었다. 트로트 가수인가, 여행 유튜버인가, 아니면 역사 스토리텔러인가. 또 여기에 제가 여의도 28년차 직장인이거든요. 인사 노무 업무만 5년을 했기 때문에 오늘 이 실업급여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저의 경험담을 담아서 이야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 너무 좋네요.
점스타트가 저보다 세네요.
비슷합니다. 비슷합니다. 근데 그 가수라고 하신 부분도 사실 좀 겹치는 부분이 있는 것 같고.
아, 저는 싱글을 하나 냈습니다. 트로트 싱글을.
저는 콘서트를 3번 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laughs> 묘한 이 경쟁 너무 좋습니다.
네.
일부러 이걸 저희가 원해서 두 분을 모셨는데 이번에 준비하면서 기사를 봤는데 기사에 이제 섞여 있어요. 실업급여, 구직급여 차이가 뭔가요?
가장 중요한 건 실업급여가 구직급여보다 좀 큰 개념이다. 그러니까 실업급여라는 것은 구직급여와 취업촉진수당이라는 두 가지의 카테고리로 나뉜다고 볼 수 있고요.
네. 네.
실업급여라는 용어 자체가 실직한 사람들에게 먹고 살기 위한 그런 자금을 국가가 좀 지원해주는 그런 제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네.
구직급여라는 건 실직을 당했는데 내가 적극적으로 노력을 함에도 이렇게 취업을 하기 어려운.
아직 안 됐다. 구직 활동이.
그러니까 여기서 적극적으로 재취업 노력을 하는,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들을 위한 그런 섹터가 구직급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취업 촉진 수당, 뭐 여러 가지 취업을 하기 위해서 뭐 활동하는, 예를 들면 구직 활동비라든지 이주비라든지 직업 능력을 개발하기 위한 수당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포함하는 보다 큰 개념이 실업급여다.
네. 네. 네.
이렇게.
실업급여.
네네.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실업급여는 사실 대부분 구직급여인 거죠.
네네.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냥 실직하면 누구나 받나 보다. 뭐 구직 활동을 위해 노력을 안 해도 받나 보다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우리가 이번 기회에 정확하게 실업급여를 어떤 조건이면 받을 수 있는지를 좀 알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니까.
네, 몇 가지 키워드가 있는데요.
네.
일단 첫 번째 키워드는 18개월과 180일입니다. 그러니까 18개월 동안 한 6개월은 일해야 되는 겁니다. 8시간 이상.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근로의 의사가 있어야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일할 능력이 있는, 네네, 그런 분들이어야 됩니다.
아, 능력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일할 능력이 안 되면, 그리고 일할 의사가 없으면 실업급여를 못 받는 거죠. 우리가 이제 실업을 두 가지로 나뉩니다.
네.
경제학적으로 보면 자발적 실업과 비자발적 실업.
사표를 쓰는 거는 자발적인 거고.
그렇죠. 회사가 더 이상 네가 필요 없다. 대표적인 게 이제 최근 들어서 AI 산업이 발전이 되다 보니까 아마존이 대부분의 그 인력들을 구조조정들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프랑스에도 똑같아요. 비자발적 실업이어야 돼.
똑같이.
받으려면.
네.
마지막으로는 적극적으로 노력을 해야 됩니다.
적극적인 거 어떻게 알죠?
그러니까 취업을 위해서 자기가 원서를 냈다든지 자기가 구직 활동을 어떻게 했다라는 걸 증빙을 해야 되거든요.
아.
그래야만 구직급여를 받을 수 있는 자격이 되는 겁니다.
네. 네. 구직급여에 나이 제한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기본적으로 65세가 넘으면 못 받게 돼 있는데, 근데 65세 이전, 여기서 65세는 만 나이입니다.
네.
그러니까 실제로는 66세겠죠.
네.
그래서 만 65세 이전부터 이 18개월 180일 자격이 유지가 된다면, 그러면 실업급여를 65세가 넘더라도 받을 수 있도록.
네. 고용노동부 조사에 따르면 올해 구직급여 지급액이 역대 최대 수준입니다.
네네.
경기가 안 좋기 때문일 거라고 좀 믿고 싶습니다만 지난 2월부터 10월까지 9개월 동안 매월입니다. 1조 원이 넘게 실업급여가 계속 지급이 돼 있는데
그래서 실업급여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실직 전 3개월 동안 하루 평균 임금의 한 60% 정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네.
내년도에 그 실업급여가 최소 198만 원에서 최대 204만 원까지 이렇게 받을 수 있고요. 6개월에서 9개월, 뭐 나이나 근속연수에 따라서 이렇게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정해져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업급여라는 건 누군가에게 정말 재취업을 할 거예요. 난 너무 간절하게 하고 싶고 이걸 준비하는 동안 최소한의 생계는 버틸 수 있게 해주는 일종의 절실한 지원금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도의 허점을 노려서 반복적으로 계속 수급을 하고 이 실업급여가 어떻게 악용되고 있는지, 그리고 부정수급이 왜 생기는지, 근본적으로 없앨 수는 없는지 이런 것들을 본격적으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거 들으면 좀 화가 나실 거예요. 부정수급의 사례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한 사람이 실업급여만으로 받은 게 총 1억 400만 원을 받았다는 거예요. 이런 사례가 실제로 있습니다.
이 근로자 한 분이 퇴사와 재입사를 21번 했습니다. 그러면서 1억 400만 원의 실업급여를 받은 걸로 이렇게 결과가 나왔고요. 지난해 실업급여를 받은 167만 정도의 인구 중에 11만 명, 5년 동안 3번 이상의 실업급여를 받으신 반복 수급자로 이렇게 감사원 조사 결과 나왔습니다.
네. 네.
단기 계약직 근로자 975명 중에 87명이 6개월 근무하고 4개월 실업급여 받고 2개월 쉬고 이런 패턴들을 보여줬다고 그래요.
네. 네. 부정수급 사례가 발생한 이유 도대체 뭘까요?
가장 첫 번째는 그 제도의 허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제 생각에는.
그렇죠. 요건이 너무 단순하다.
네. 지금 사회가 점점 복잡해지면서 직업도 너무 다양해지고 그러니까 이것 하나의 일이란 잣대를 정했는데 일이란 잣대가 여기에서 맞았는데 여기에는 안 맞을 수도 있거든요.
네네.
그 부정수급의 대표적인 예가 우리가 횟수 제한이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100번을 받든 200번을 받든 우리가 다 해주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이 필터링 자체가 지금 현재로서는 이 좀 약하다. 그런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수의 그 반복 수급자에 대해서는 별도의 관리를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그런 시스템이 사회복지제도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좀 약한 것 같고요.
실업자들이 구직급여를 반복적으로 수급했을 때 일어날 수 있는 문제점 한번 딱 정리하면서 깔끔하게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네, 첫 번째로는 제도의 취지가 좀 저해된다. 그러니까 실업급여라는 게 정말 필요한 사람한테 가야 되는데 불필요한 사람한테 가다 보니까 어떤 취지가 좀 모호해졌고요.
네. 6개월 유급휴가 느낌이 나버리죠.
네, 그리고 필요하지 않은 사람한테 과도하게 하다 보니까 재정의 건전성이 굉장히 악화되고 있습니다.
네. 맞죠. 그렇죠.
결국 세금이 더 들어가야 되는 문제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최저임금으로 일하는 것보다 이 구직급여가 더 높기 때문에 근로의욕도 없고요.
네. 높다. 네.
구직급여에 대한 의존도가 심화될 수 있다라는 문제점들이 있는 거죠.
자, 또 어떤 문제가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하십니까, 교수님?
쭉 얘기를 들어보니까 해결 방법이 없는 내용만 쭉 들어가 있어요.
너무 좋죠. 달콤하죠.
그러니까 이럴 때 딱 제 머릿속에 떠오르는 건 딱 하나밖에 없어요.
네.
C'est la vie.
그게 인생이에요.
아, 맞습니다.
지금 설득되셨는데요. <laughs> 지금 왜 이런 제도가 이렇게 악용될 수밖에 없는지.
네.
그래서 이번 기회에 프랑스의 실업급여 제도에 대해서 쫙 알려주시면 아, 프랑스는 그렇게 하는구나라고 배우고 우리 이제 국회의원분들이 또 보시면서 또 알 것 같아요.
아, 예.
2,000유로를 받는 노동자는 실업급여를 1,200에서 1,300유로를 받아요.
우리나라랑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우리나라가 조금 더 많은데요.
대신 더 받는 거죠. 대신 이 사람들은 뭐가 있어요? 자기가 일을 하는 동안에 세금을 엄청나게 많이 내요.
네.
그 돈으로 사회복지를 다 하는 거예요.
네.
그렇게 따지고 보면 사회보장제도가 잘 돼 있는 나라에서 실업급여로만 이 정도 급여를 받는다는 건 결코 적은 돈은 아니에요.
다른 거에 들어간 돈이 많지 않다라는 거니까요.
그럼요. 네. 의료보험 같은 거 보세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의 결론일 것 같습니다. 제도를 악용하는 일부가 분명히 있는 것도 사실인 것 같고, 이런 부정수급 문제를 뭐 완벽하게 해결한다기보다는 조금 더 손볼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방안들이 있을까요?
일단 반복 수급을 줄이는 건 정부와 경영자들의 입장인데요.
네.
경영자들의 의견을 대표하는 단체가 경영자 총연합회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떤 솔루션을 줬는데요.
네.
첫 번째로는 구직급여의 한선, 그러니까 최저임금의 80%를 폐지를 해버리자. 그래야만 이 구직급여에 대한 니즈가 줄지 않겠느냐라고 제안을 했고요.
역전은 네.
두 번째로는 이제 수급 기간을 좀 강화하자. 18개월에서 180일이잖아요.
네.
24개월에서 한 12개월은 근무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이제 경영자 총연합회에서 제안을 했고요.
그 전에 자를 거면서 네.
<laughs> 그리고 세 번째로는 부정수급에 대해서 제재. 그러니까 부정수급을 해서 밝혀졌어.
네.
그러면 예를 들면 받은 거에 뭐 플러스 알파를 내게 한다든지 벌금 형식으로 좀 더 많이 내게 해서 부정수급을 좀 줄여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고요.
환수해야죠. 네네.
그리고 이제 저 개인적으로는 이 부정수급에 대해서 예를 들면 한 5번 이상 하시는 분들은 좀 모니터링을 강화할 필요가 있지 않겠느냐.
저도 그래서.
예를 들면 창구를 달리해서 그분들은 좀 심화해서 좀 본다든지, 고용보험을 부정수급을 하게 만드는 그런 사업장, 특별히 많은 사업장들은 좀 근로감독관이 가서 한번 본다든지 이런 필터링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빡빡하게. 네네. 아, 뭔가 있는 것 같다.
그러니까 반복 수급이 일어나고 있는 그런 사업장들은 그런 시스템이 체계적으로 좀 갖출 필요가 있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보죠. 이 프랑스에 보면 부정수급이란 무엇이냐라고 조건이 나와 있어요. 첫째, 정당한 구직자 요건을 충족하지 않으면서 급여를 받는 경우, 허위 정보 제공으로 급여를 과다하게 수령하는 경우, 그리고 근로활동을 숨기고 실업 상태라고 주장하는 경우예요.
네.
프랑스는 그럼 부정수급한 사람 어떻게 하느냐? 지금 말씀하신 것보다 훨씬 세요. 일단 준 거 100% 다 환수해요.
네.
준 돈. 두 번째, 벌금을 거기다 더 부과해요.
네, 말씀하신.
그리고 일정 기간 실업급여 주지 않아요.
뭐, 네.
심하면 형사처벌까지 해요. 오케이?
네.
자, 그 다음 고용주도 역시 제재를 가해요. 그러니까 기업이 고정비용을 줄 때도 자기도 생각을 해야 돼요. 왜 내가 잘못하면 나도 처벌받으니까.
네.
그러니까 신경을 더 많이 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훨씬 더 엄격하다는 거예요. 제재가 법적으로. 제재를 당해야지.
국가에 사기를 친 거로 또 준하게 한다는 거죠.
그렇게 보는 거죠.
자, 오늘은 두 분과 함께 실업급여 부정수급 문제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오늘 이야기를 나눈 이 내용이 어디서 근거를 두느냐, 바로 우리 국회 예산정책처에서 가지고 온 겁니다. 그래서 2026년도 예산안 위원회별 분석 가운데 기후에너지 환경노동위원회 편에 담겨 있습니다.
오.
예산과 정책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되는 자료니까 우리 상황이 어떠하다 보고 각자 뭐 어떤 식으로 나아가는 것이 옳을까, 하지만 여기 부작용 없을까 고민 한번 해보는 시간이 되면 좋을 것 같고, 또 관심 있는 분들은 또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네.
자, 오늘 함께해 주신 정일영 교수님 너무 감사드리고 또 박민수 작가님 정말 귀중한 시간이어서 감사드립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상쾌하고 통쾌한 한판토크 국회 상쾌 통쾌. 자, 오늘도 알차고 즐거운 시간이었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주제를 갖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